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일요일입니다. 어, 최근에 시간 부족으로 인해서 영상을 못 올렸던 기업 두 군데를 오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더존비즈온입니다. 네, 더존비즈온은 현재 지금 주가가 뭐 거의 아이티, 어, 뭐 성장주, 그러니까 돈을 벌지 못하는 성장주처럼 주가가 거의 삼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일 십일만 칠천오백 원을 찍고 현재는 삼만 칠천 원으로 현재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육십칠 점 구일 퍼센트고요. 사실은 이렇게 주가가 빠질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어, 뭐 코로나 전, 코로나 전으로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육만 원 수준에서 무조건 머물러 줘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코로나 팬데믹 육만 팔천 원, 저가가 오만 삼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이 가격을 깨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어, 소위 돈을 벌지 못하는 기업들도 코로나 팬데믹에서 빠지긴 했지만 지금 보게 되면은 오만 삼천 원 대비 거의 한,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어, 거의 빠졌잖아요. 이십 퍼센트 가까이. 뭐 제가 몇 번 커버했던 종목 중에 국일제지라는 기업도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그 삼천팔백 원, 삼천 원, 한 십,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네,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죠. 그러니까 이게 이 회사는 지금 현재, 어, 그래핀이라는 테마주로 성장, 음, 주가가 올랐고 실제 본 회사는 제지업인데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거의 미비합니다. 근데 더존비즈온은 그런 회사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사실은 내 외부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알 수 없는 그런 뭔가가 있지 않나라는 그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주가는 계속 빠지고 있고 사실은 지금 뉴스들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지속적으로 대내외 기업들과, 어, 협업을 하면서 사업을 계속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뭐 이십사일에는 에스케이티랑 뭐 협업 툴 시장을 진출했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계속 나왔던 거죠. 에스케이티 엔터프라이즈 웍스라는 그런 올인원 비즈니스 플랫폼. 어, 더존비즈온 뉴스들 뭐 신한은행이랑 워낙 그 협업이 강한 것도 다들 누구나 다 아시는 분들이고요. 그래서, 어, 지금 뭐 혹자들은 일단은 이 이알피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재무 그 공시 누락, 아, 공시 오류 뭐 이런 부분들에 시장의 신뢰를 잃었다, 어, 라고 하면서 주가가 빠진다라고는 하는데 사실은 시장의 신뢰를 잃었으면은 이 정도에서 끝났어야 돼요. 이 정도. 시장의 신뢰를 잃었다? 이 정도면 끝나야죠. 육만 원. 이건 지금 시장의 신뢰를 잃은 게 아니고 뭔가, 어, 바닥에서, 어, 작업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뭐 이게 아이티, 아이티 기업이라고는 하나 뭐 성장성이 뭐 대단히, 어, 뛰어난 그런 분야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신사업을 계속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고, 어, 그렇다고 해서 뭐 금리가 인상, 금리 인상 시기에 돈을 못 버는 기업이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글로벌 시황에 어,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아이티 분야에 속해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은 주가는 아무리 떨어져도 오만 원 후반대에서는 음, 머물렀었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못하고 주가가 빠졌어요. 제가 커버하는 종목 중에 에스케이케미칼이라는 종목도 어, 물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는 물, 어, 자회사를 물적 분할하면서 이슈가 생기면서 주가가 빠졌지만 어, 본인 기업 그 기업의 업무, 기업의 사업성과 그 다음에 자회사의 지분율을 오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하더라도 시가총액이 최소 오조여야 하는데 현재 지금 이조 정도밖에 수준에 머물러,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이 뭐, 뭐 더존비즈온은 뭐 그런 계열사나 뭐 그런 것들이 있는 건 아니라서 뭐 그런 건 없지만 사실은 한 가지 의심해 볼 수 있는 건 사실은 제가 조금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 더존비즈온의 최대 주주는 더존홀딩스입니다. 어, 이십팔 점 사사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고요. 김용우 대표이사가 개인적으로 주, 주식을 갖고 있지만 더존홀딩스의 최대 주주도 김용우, 어, 대표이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김용우 대표이사가, 어, 지금 그 이 회사를 지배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지배율이 좀, 좀 빠지긴 했죠. 왜냐면은, 어, 뭐 이렇게 매각을 하고 그랬으니까. 어, 제가 한 가지 조금 이렇게 뭐, 뭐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뭐 어떻게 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배당을 할 때요, 사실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우선주를 그 시가 배당률을 삼 점 이 퍼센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천, 이천오백육십칠육 원. 네. 근데 우선주를, 어, 지금 그 개인이 갖고 있지 않습니다. 종류 주식에 대한 배당 관련 사항, 종류 주식명, 서-, 신한 더존 위하고 제일 차, 제이 차 종류 주식 구분 우선주, 한 주당 배당 구분 이천오백칠십육 원, 시가 배당 삼 점 이 퍼센트, 총 배당 금액 이십팔억 원. 이게 조금 별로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네, 우선주 뭐 내부적으로 뭐가 있었겠 했지만 보통 이렇게 배당을 하진 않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모르는, 제가 모르는 거면, 만약 사전에 협의된 내용이라고 하면은 제가 설명을 잘못 드린 걸 수도 있는데요. 어, 일단은 이 부분은 좀 그렇다라고 일단은 판단이 되고, 어, 뭐 이 부분은 제가 그 종류 주식을 사전에 이렇게 배당하게끔 내부적으로 그 위하고 신한은행이랑 협업할 때 이미 협의된 내용이면은 일단은 그 내용에 대해서 사실은 제가 뉴스로, 어, 별도로 접하지 못했기 때문에 만약 이 부분이 맞다면라고 하면은, 어, 제가 잘못 소형, 설명드린 부분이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제 생각이 좀 그냥 아, 아, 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구나라고, 어, 넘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순히 이평선으로 보면, 거래량으로 보고 단순히 차트상으로 보면은 현재 상태는 그냥 횡보하는 기간입니다. 이 폭, 등락의 폭도 좁고 그 다음에 위아래로 어 뭐 이렇게 dead cat bounce라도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스무스하게 살짝 올랐다가 어 볼린저 밴드 상단 맞고 다시 내려오는, 그리고 나서 하단, 하단을 타고 내려가면 더 내려가고 타고 내려가지 않고 한번 쭉 빠지면 쭉 빠지면 다시 올라가는, 네, 그런 상황이고요. 매매 동향도 며칠 전에 저한테 이제 더존비즈온에 대해서 문의 주셨던 분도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와서 좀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떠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제가 요즘 다른 종목들 분석하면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경향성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올 수는 있고, 뭐, 뭐 일단은 이 종목은 공매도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공매도 때문에 외국인이 순매수하거나 순매도하는 경우는 없다라고 일단 어, 논외로 하고, 결국에 게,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어, 매매로 인해서 어, 거래량이 움직이는데, 어, 연기금이 오월 사일부터 뭐 한 달 내내 쫙쫙 어, 보유한 물량 다 팔았고, 그 사이에서 일부 물량들을 이제 더존비즈온 주가가 너무 빠지다 보니까 개인들도 이 물량을 받지 못하고, 부-, 개-, 물량을 받지 못하는 게 아니고 개인의 매수세가 없기 때문에 그 물량을 그냥 외국인이 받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 지금 상황에서 보게 되시면은 결국에 삼 일 뭐 삼, 사, 오, 육, 육 일 중에 오 일 매수하고 다시 사 일 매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 뭐 매매 동향상 주가가 반등을 했다라 아니면은 turnaround 했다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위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십만 원 대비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매매 동향이 다 돌아오고 나서 추가 매수를 해도 늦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어, 물론 지금이 저점이라서 삼만 칠천칠백 원이 저점이라 매수를 해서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미 빠질 대로 빠진 종목이 어, 매매 동향이 어, 돌아오지 않는 상황에서, 수급이 개선되지 않는 상황에서 미리 선점하고 들어갔다가 더 빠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왜 그러면 이걸 비추를 드리냐면은 기존에 이미 어, 높은 가격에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 주주 주식들이 있기 때문에 그 주식과 새로 산 주식이 둘 다 마이너스가 나면은 심리적으로 상당히 멘탈이 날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어, 더존비즈온 추가 매수는 아직까지는 시기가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시간이 나면 날, 틈, 틈틈이 매매 동향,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지는 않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방향성을 안 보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틈틈이 매매 동향이 어느 정도 돌아올 때쯤부터 어, 종목을 좀 자주 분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더존비즈온 뭐 최근에 오월 일일 이후에는 사실 뉴스가 없어요. 저가 매력 부각 구간이라고 했는데 오월 일일 사만 팔천오백, 사만 팔천, 사만 팔백오십 원이었거든요.
네, 근데 뭐 이런 내용들도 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의미가 없고, 어, 주봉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주봉으로 버티는 구간입니다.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버티다가 올라가느냐 버티다가 빠지느냐인데, 이렇게 한번 하락하고 나서, 어, 빠른 시일 내에 올라가지 못하면은 하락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한 다음 주에는 반드시, 어, 최소 사만 원 위로 올라가 줘야만이, 어, 여기서, 어, 여기서 그러니까 다음 주에 사만 원 위로 마감한다라고 하면, 어, 지난주, 지지난주, 그러니까 금주, 지난주가 아, 바닥이었고 돌파하지 못하고 뭐 한 삼만 팔천 원 아니면은 뭐 똑같은 삼만 칠천 원대 후반으로 마감한다라고 하면은 이, 삼 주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 경향으로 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매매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더존비즈온 오랜만에 올려드렸지만 사실은 좋은 얘기는 많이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만, 사실은 이 종목이, 어, 이, 이 가격대에 갈 그럴 종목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황과 수급 그리고, 어, 중간에 있었던 신뢰를 깨는 그런 행위들이 복합적으로 생기면서, 어, 주가가 지금 하락을 했고 그 가치를 제대로 반영 못, 못, 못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위 종목에 대해서 사실은, 어, 뭐 여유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어, 투자 매수, 추가 매수에 대해서도, 어, 조금 더, 어, 다음 주 종가 보고 결정하시는 게 맞, 맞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고 난 지금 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마-, 대부분 다 마이너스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될 거기 때문에, 어, 그냥 지켜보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만약에 이 회사가, 어, 영업 적자고 그리고 매출과 영업이익이 계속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지금 상황이라도 물량 조절을, 어, 조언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손절보다는 조금 더 관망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